예, 안녕하세요. 예, 조지훈의 마음의 태양이라는 예, 현대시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태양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마음의 그 내적인 빛, 진정한 깨달음과 영혼의 빛을 의미하는 거고요. 예, 고통과 시련을 이겨내서 정신적인 성숙과 깨달음을 노래한 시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잇는 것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주체적인 나, 내 노력과 의지가 있다. 이걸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니까 예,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순수한 영혼이 도달한 최고의 경지가 바로 예, 주체적인 노력과 의지를 통해서 전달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우리 내용 어떤가요? 첫 번째 연에서는 이제 고통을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꽃 사이 타오르는 햇살을 향하여, 그러니까 자연 속에 이 밝고 긍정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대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꽃 사이라는 거는 이제 시련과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꽃밭이지만 그 사이에는 이제 그늘이나 눈에 띄지 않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죠. 타오르는 햇살이라는 것은 긍정적이고 그 밝은 목표를 향해서 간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몸을 향한다라는 표현은 어떤 지향점, 추구하려는 가치, 그렇죠? 추구하는 대상, 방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고 현, 힘든 현실 속에서도 뭡니까? 긍정적이고 또 삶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인간의 의지를 지금 함축적으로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요히 돌아가는 해바라기처럼 하면서 이제 직유법을 썼죠. 예, 비유를 썼어요. 예, 겸허하고 흔들림 없이 일방향으로 지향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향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해바라기의 특성을 통해서 화자가 추구하는 삶의 자세를 직유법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는 거죠. 해바라기의 특성은 뭡니까? 항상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리고 있고, 그 말은 곧 목표가 확실하다는 얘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고요히 돌아간다는 거는 그만큼 뭡니까? 차분하게 움직이는 거죠. 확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상을 향해서 끈기 있고 꾸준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는 태도를 제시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뭡니까? 숭고한 정신적 가치를 향해서 흔들림 없이, 그렇죠? 꾸준히 나가는 겸허하고 의지적인 삶의 자세를 비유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타오르는 햇살을 향해서 해바라기처럼 이라는 걸 볼 때, 자, 높고 아름다운 하늘을 받들어, 그렇죠? 고결하고 순수한 정신적 세계에 대한 존경과 지향을 드러냅니다. 즉, 하늘이라는 것은 순수하고 고결한 정신적 가치를 상징하는 것이고, 받든다는 것은 대상에 대해서 존경하고 자신의 삶의 목표로 삼겠다는 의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적이고 도덕적인 이상을 추구하고 예, 살아가겠다는 이 화조의 단호한 태도, 결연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속에서 맑은 넋을 살게 하라. 이 속에서 맑은 넋을 살게 하라 라고 하면서 명령법을 썼어요.
고결한 정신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예, 순수한 영혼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된다. 그렇죠? 예, 높고 아름다운 하늘을 비유적으로 가리킨 말이고요. 세속적인 욕망에 휩쓸리지 말고 숭고한 정신세계 안에서 삶의 본질을 찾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맑은 넋이라는 것은 깨끗하고 순수하고 고결한 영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게 하라라는 명령형은 단호한 의지를 제시해 주는 거고, 또 다, 삶의 태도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교훈을 이 명령법을 써서 전달하는 겁니다. 자, 이연에서 가시면 이제 고난 극복을 통한 이제 정신적 성장입니다. 가시밭길을 넘어 그윽히 웃는 한 송이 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시밭길은 고통과 시련을 뛰어넘어서 성숙함과 평화로움을 얻는다는 얘기죠. 역경을 이겨낸 아름다움을 예, 비유한 부분이에요. 자, 가시밭길은 이제 인생의 고통과 시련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윽히 웃는다라는 것은 뭡니까? 속 깊이 우러나오는 평화로운 만족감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 송이 꽃은 시련을 이겨내서 완숙한 경지에 다다른 사람이나 그 정신적인 결과와 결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진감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뜻이에요. 이 물질적인 고통이나 육체적인 괴로움 속에서 흔들지 않, 흔들리지 않고 내적인 평온, 또 아름다움을 지켜낸 이 고귀한 존재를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 꽃은. 그래서 꽃의 상징적 의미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고통을 통해 진정한 아름다움을 완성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또 눈물의 이슬을 받아 핀다 하노니, 그러니까 이제 슬픔이 어때요? 성장의 밑거름이 되고 성장의 원동력이 된다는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눈물의 이슬은 이제 부정적인 감정이나 경험을 비유하는 단어고요. 자, 받아 핀다라는 것은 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용한다는 거예요. 고통을 수용하고 아름답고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고통을 회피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아름다움과 성숙함은 바로 뭐가 있다? 고통과 시련을 겪은 후에야 비로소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조지훈 시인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역설적인 진리예요. 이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그렇죠? 고통을 견디는 과정에서 눈물의 이슬을 받아 피어나는 것으로 인식해서 삶의 고통을 수용하면서 살아가는 의지. 자, 이게 중요한 거죠. 깊고 거룩한 세상을 우러르기에 삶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해서 숭고한 정신을 이제 흠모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 깊고 거룩한 세상은 앞에 나왔던 높고 아름다운 하늘과 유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숭고하고 정신적인 가치에 충만한 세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고요. 삼가 육신의 괴로움도 달게 받으리라. 정신적 성장을 위해서는 육체적 고통을 기꺼이 감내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삼가라는 것은 겸허하고 신중한 자세고, 육신의 괴로움은 고통과 시련을 얘기하는 것이고, 또 영혼을 정화하고 성숙시키는 중요한 예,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달게 받아라 라는 얘기는 기쁜 마음으로 수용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필수적인 과정이다. 음? 고통은. 그래서 이를 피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포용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교훈을 전달하는 것이고, 삼 년에서는 이제 고난을 사랑하는 이의 깨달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괴로움에 짐짓 웃을 양이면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의연하게 마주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예, 슬픔을 외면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태도를 지금 취하는 겁니다. 괴로움이라는 건 이제 시련을 얘기하는 거고, 일, 짐짓은 일부러라는 단어, 일부러. 그렇죠? 일부러라는 건 뭡니까? 의지를 다, 의지를 다져서 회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연한 태도와 의지를 갖고 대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웃을 양이면 긍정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가정법을 써서. 자, 고통을 이제 어떻습니까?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이겨내야 된다. 슬픔도 오히려 아름답다. 이런 얘기죠. 슬픔도 오히려 아름다운 것은 결국 뭡니까? 역설적인 표현을 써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은 고통을 긍정적으로 수용할 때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고통을 포용해야 된다. 예, 그렇죠? 예, 슬픔은 파괴적인 게 아니라 더 아름다움을 낳기 위한 창조적인 과정의 일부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겁니다. 고난을 사랑하는 이에게만이, 그쵸? 고통을 회피하지 않고 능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사, 사람만이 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진정한 정신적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음나라의 원광은 떠오르노라. 이제 마음나라의 원광이라는 것은 예, 우리 제목과 연관이 되죠. 마음의 태양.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깨달음과 정신적 빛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영탄법을 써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시의 제목인 이 마음의 태양과 연결되죠. 예, 그러면서 깨달음과 내면의 평화를 역동적으로 떠오른다는 역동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의 영혼과 빛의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슬픔을 적극적으로 포용한다는 의미를 담은 시들을 한번 열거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뭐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라든가 김영랑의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도종환의 흔들리며 피는 꽃, 그죠? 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뭐 이런 표현들이 아주 연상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고종희의 상한 영혼을 위하여, 아, 중요합니다. 정말 이 시는 정말 꼭 한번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고종이 중요하고 출제가 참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하고도 연결이 많이 되고요. 꼭 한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숭고한 정신적 가치 추구, 푸른 하늘로 푸른 하늘로. 자, 순수하고 이상적인 세계죠. 예, 하늘이. 예, 강렬한 동경과 상승 욕구를 이제 반복법을 써서 지향하면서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 푸른 하늘로를 반복하면서 화자의 강한 의지와 열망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 확인 꼭 하시고요.
항시 날아오는 노고지리 같이 끊임없이 뭐 이상향을 향해서 상승하면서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예, 나가야 된다는 걸 비유를 통해서 직유법을 썼죠. 순수한 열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낙순물이 댓돌 뚫듯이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꾸준한 노력. 우공이산이라는 한자가 있어요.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옮긴다는 뜻이거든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결국 어떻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노고지리는 이제 종달새를 의미하는 단어고요. 예, 항상 솟구쳐오르는 상승적 이미지를 얘기합니다. 항상 날아온다는 건 뭐야? 꾸준한 노력. 그죠? 항상이라는 건 꾸준한 노력. 이상축을 일순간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바라기에 고요히 돌아가는 태도와는 이제 대비가 되죠. 예, 그러면서도 해바라기가 겸허하고 꾸준한 자세라면 노고지리는 좀 역동적이죠. 상승지향적이고, 예, 두 비유 모두 사실은 숭고한 정신적 가치를 향한 변함없는 노력을 강조한다는 측면에서 공통점이 있으니까 꼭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맑고 아름다운 하늘을 받들어. 자, 순수한 정신적 가치에 대한 존경과 추구. 그렇죠? 예, 앞에 나왔던 높고 아름다운 이 하늘을 받들어와 같은 의미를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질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내면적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적 화자의 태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 높은 넋을 살게 하라. 그러니까 숭고한 정신을 지향하면서 명령의 반복 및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숭고한 정신세계를 지금 강조하고 있고, 예, 단호한 명령을 내리고 있고, 그렇죠? 맑은 넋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높은 넋으로 바뀌죠. 예, 시상이 상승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특징을 이제 확인하시고, 예, 숭고한 정신이 좀 중요하다. 의지적인 단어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자연물, 명령법, 뭐 수미상관의 변형, 또 반복적, 또 구조적 안정감, 이런 거, 내면의 빛, 이런 것들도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이제 정리본 하고요. 예, 문제 칠백오십 문제, 오엑스 육백 문제, 객관식 이십오 문제씩 해서 백오십 문제를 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셔서 예, 시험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조지훈의 마음의 태양, 네, 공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